자, 이번 시간에는 SASS 과정 2강 시간으로 SASS에 대한 기초적인 문법에 대해서 전달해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변수에 관련된 요건들 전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자바스크립트와 저희가 SASS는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해당하는 요건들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두 개의 파일 이렇게 열어 놓으시고요. 자, 먼저 compare underbar JavaScript 파일을 이렇게 열어 놓으시고요. 자, 자바스크립트 파일에서 저희가 사용되는 그런 문법적인 부분들과 그리고 CSS에서 사용되는 그런 문법적인 부분들을 자, 비교하면서 저희가 전달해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해당하는 요건들에 대해서 자바스크립트 형식의 그런 코드들을 저희가 전달해 드려 볼게요. 자, 일반적으로 자바스크립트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 구조상에서 저희가 이제 스크립트 형식에서 간단하게 작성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자, 일반적으로 저는 이제 ECMAScript 저희가 5버전을 기준으로 해서 강의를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변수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 변수에 대한 타입들은 일반적으로 var 변수를 일반적으로 변수에 대한 의미로 갖고 있죠. 그래서 n에 대한 변수를 0이라고 지정을 했다. 이런 var 키워드를 사용해서 변수를 선언합니다. 자, 근데 이제 저희가 ECMAScript 6버전에서는 저희가 let 변수를 통해서 이렇게 선언을 하기도 하고요. <clears throat> 자, 이런 방식으로 변수를 선언을 해줄 수가 있죠. 자, 이런 것들 우리는 자바스크립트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index.html 문서의 스타트 경로 하위에서요. 경로를 연결해 보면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Sass 파일이 이렇게 있죠. 자, Sass 파일 연결해 볼게요. 자, 연결된 스타트 경로 하위에 style.sass 파일 열어보시고요. 연결될 파일, 자, 물론 Sass 파일을 바로 연결할 수는 없고요. 컴파일이 된 그런 CSS 파일을 연결해 주는 거죠. 자, CSS 그리고 style.css로 연결해 주시는 걸로 그렇게 하고요. 자, 물론 이제 Sass 파일은 중간에 컴파일된 내용들을 저희가 watching Sass로 연결해 주시고요. 자, 안쪽에 있는 내용들은 이제 굳이 여기 아웃풋 내용들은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 최대한 가려주고 그 다음에 진행해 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요건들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그러면 저희가 간단하게 PDF 문서로 전달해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자, 변수에 관련된 요건들은 아까 전에 자바스크립트에서 간단하게 보셨고요. 자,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부분이 바로 변수가 되겠고요. 자, 변수를 이용하면 변수값만 변경함으로써 결과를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Sass에서는 해당하는 변수를 정의할 때 해당하는 달러 기호를 사용하고요. 변수의 이름은 사용자에 의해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물론 변수에 대한 규칙들은 이 자바스크립트 규칙과 동일하게 뭐 띄어쓰기를 쓸 수 없다거나 아니면 한글 같은 것들을 표기할 수가 없습니다. 다양한 선택자에 지정된 속성을 변수로 지정해 줌으로써, 자, 변수에 있는 속성만 변경하면 전체 CSS의 속성을 한 번에 변경해 줄 수가 있습니다. 해당하는 요건들은 변수, 속성값이 되어 있고요. 자바스크립트와 다른 점은 자바스크립트에서는 대입 연산자를 통해서 연결하는 것에 반해서 여기서는 콜론을 사용해서 이렇게 CSS처럼 연결해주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인 그런 구조들을 보시게 되면 변수와 그리고 인자라고 하는데요. 자, 인자에 대한 구조도 마찬가지로 달러 표시를 사용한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주목할 만한 부분들이 있는 거죠. 자, 일반적인 CSS를 저희가 작성하게 되면 그러면 저희가 해당하는 요건들 Sassy를 저희가 한번 걸어 볼게요. 자, 링크란 경로는 이렇게 걸었고요. 자, 링크란 경로는 자, 먼저 디스플레이란 경로를 만들었습니다. 디스플레이 그리고 블럭. 일반적인 CSS를 쓰는 구조와 동일하죠. 자, 포지션은 absolute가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left는 5픽셀, 컬러는 샵 09F라는 컬러를 지정했다라고 할게요. 자, 해당 요건들은 물론 저희가 이제 컴파일이 이루어지면 해당하는 index.html을 보겠습니다. 자, 자동으로 저희가 watch Sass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자동으로 저희가 컴파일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굳이 이걸 누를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해당 브라우저로 한번 가보시면 해당 소스, 저희가 풀려져 있는 소스들을 한번 보시게 되면 그러면 여기 안에서 지금 자, 링크란 물론 이제 해당하는 element가 없기 때문에 지정은 안 되지만 여기에 대한 소스 탭에서 소스가 풀리는 구조들을 보게 되면 아, 여기서는 한 번은 연결해 줘야겠네요. 자, 눌러주면 그러면 지금처럼 새로 고침을 통해서 해당하는 소스가 이렇게 풀려져 있음을 볼 수 있죠. 자, 근데 왜 굳이 저희가 CSS 같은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사용하면 될 것을 지금처럼 Sass를 통해서 이렇게 전달을 시키는 거냐 하면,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자바스크립트처럼 뭔가 반복문을 쓰거나 이 프로그램적인 규칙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Sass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CSS에 대한 구조들은 굉장히 반복적이고 그리고 의미 없는 코드들이 반복되는 것에 비해서 저희가 SASS 프로그램은 조금 더 체계적으로 이런 CSS의 라인들을 정리할 수 있다라는 그런 큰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현재 트렌디한, 현재 2023년 1월 강의를 찍고 있는데 굉장히 트렌디한 그런 CSS 구조로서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자, Sass에 대한 내용들은 이렇게 전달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저희가 변수로서 한번 이렇게 교체 작업을 한번 해보면, 그러면 저희가 이제 디스플레이, 자, 디폴트라고 지정했고요. 자, 여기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인 자바스크립트에서는 하이픈을 쓸 수가 없죠. underbar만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지금 하이픈을 CSS 규칙처럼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자, 달러를 사용해서 지금처럼 primary color라고 해서 지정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샵 09F라고 지정을 하게 되면, 자, 09F에 대한 이런 기본적인 요건들이 여기 반영될 수 있도록 이런 어떻게 보면 연결되는 구조들을 가질 필요가 있는데요. 자, 선언시와 동일하게 여기에 대한 이런 저희가 여기서도 VSC에서 제공하고 있죠. 이렇게 제공을 하게 되면 지금처럼 해당하는 요건들에 대해서, 자, primary color라고 하게 되면 success를 한 번만 연결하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전혀 이 코드에 대한 이런 변화 없이 이렇게 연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프로그램들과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변수 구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다른 점은 저희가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이런 var 규칙을 사용해서 사용하게 되는데, 자, 근데 이제 실제로 사용을 할 때는 var 키워드를 띄워버리는 게 원래 원칙이죠. 자, 그래서 지금처럼 <clears throat> N1번, N2번에 대한 변수를 이렇게 사용을 할 때는 지금처럼 var 키워드를 사용하지 않죠. 하지만 여기서 Sass while에서는 이런 방식으로 사용을 할 때나 그리고 선언을 할 때도 동일하게 이런 달러 기호를 사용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달러 기호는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가 PHP나 아니면 jQuery 같은 그런 시그널과 동일한 시그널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능들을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내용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제 기초 내용을 한번 이렇게 숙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학습 내용들을 조금 더 심화 과정을 한 번 더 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처럼 변수를 사용하는 이유는 지금처럼 만약에 이제 제가 내비게이션에 대한 구조를 만들었다고 할게요. 자, 구조를 만들게 되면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한 구조도 똑같이 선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디스플레이 inline block으로 지정했고요. 그 다음에 칼라를 지정할 때도 칼라에 대한 요건들도 지금처럼 이 달러 기호를 사용하면 이렇게 반복적인 칼라에 대해서 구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구현된 내용들을 보시면, 자, 09F라는 칼라 자체가 <clears throat> 공유되어서 이 primary color로서 적용되고 있다는 상황을 저희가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드려 봤고요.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우리가 변수라고 하는 체계를 가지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기초적인 내용은 간단하게 두 강 정도 이렇게 해서 전달해 드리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하고요. 자, 먼저 중첩에 관련된 요건들 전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가 HTML을 코딩하다 보면 이런 중첩적인 그런 표현들이 사용될 수가 있는데요. 자, 관련된 요건들은 지금처럼 이런 요건들이 이렇게 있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해당하는 내용들은 우리가 간단하게 이렇게 코딩으로 한번 옮겨 볼게요. 자, 관련된 Sassy를 이렇게 이전에 썼던 방식들처럼 이렇게 이거는 그대로 저희가 이렇게 변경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자, 이런 내용들은 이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CSS 구조가 되겠고요. 자, 이렇게 CSS 구조를 이렇게 만드시면 그러면 여기에 대한 이런 저희가 그 Sass에서는 조금 더 체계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info라는 클래스 안에 타이틀이 있고요. 그리고 info 안에는 뭐 링크가 있고 이런 내용들을 저희가 info라는 그런 내용들로 중복해서 이렇게 쓰게 되는데, 자, 여기에 대한 문법적인 구조는 사실 자바스크립트에는 없는 그런 형식이죠. 자, 요건들 이렇게 보시면 일단 여기 안에 이렇게 넣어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타이틀이란 요건을 이렇게 넣었고요. 이렇게 뭐 단순합니다. 이렇게 타이틀이란 요건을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서 요건을 넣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링크란 요건을 넣으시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조금 더 체계적으로 저희가 info라는 그런 데이터를 한 번만 쓰고요. 이렇게 정의가 된 걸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그러면은 일단은 기본적인 요건에 대해서는 백그라운드 컬러에 대한 내용들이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타이틀에 대한 요건들은 자, info 하위에 있는 타이틀 그리고 info 하위에 들어가 있는 링크라는 구조로 이렇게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해당 내용들이 브라우저 상으로 이렇게 표기가 된 걸 보게 되면 그러면 지금처럼 뭐 전혀 다름이 없는 방식으로 이렇게 컴파일이 된 걸 볼 수가 있게 되고요. 자, 근데 이제 문제점이 이렇게 도출이 되는데요. 자, 해당하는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info라는 이런 대상이 다시 한번 선언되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안쪽에 PDF 내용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 자, 여기서는 info에 대한 내용들은 한 번밖에 쓰지 않았고요. 그래서 이제 중첩된 내용들에 대해서 영문으로 표기하게 되면 nesting이란 그런 구조가 되겠는데, 그래서 이제 최상단에 있는 그런 이미지들을 이런 식으로 클래스 명으로 지정할 때 쓰는 그런 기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는 저희가 이제 이 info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이렇게 안쪽에 있는 기법들을 작성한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얻고자 하는 그런 CSS 선택자가 얻어지지 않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만드시면 그러면 내용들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컴파일 이렇게 하게 되면 그러면 안쪽에 있는 내용들이요, info 하위에 info before가 되죠. 이런 식으로 구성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얻고자 하는 그런 경우가 얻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얻고자 하는 내용들을 얻고 이렇게 얻으려고 할 때는 Sass에서는 ampersand로 부모 선택자를 참조할 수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얘기해 보게 되면 여기다가 이제 ampersand를 이렇게 작성을 하면요. 그러면 부모 선택자를 참조해서 해당하는 요건들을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브라우저로서 이렇게 확인해 보면 그러면 컴파일에 대한 내용들은 ampersand가 지금처럼 부모 선택자로 이렇게 참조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게 되고요. 자, 이런 요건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해 보는 걸로 할게요. 다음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요건들도 있죠. 해당하는 요건들을 작성할 때 <clears throat> 자, 안쪽에 있는 요건들이 이제 여기에 극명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예제가 이렇게 있는데요. 자, 관련된 요건들이 여기서 저희가 이제 nesting을 시켜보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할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소스들을 nesting을 시키게 되면 그러면은 지금처럼 해당하는 백그라운드 컬러, 그리고 폰트 사이즈, 그리고 폰트 사이즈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부모 선택자를 참조하고 있고요. 아래쪽에 있는 요건으로 제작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작성될 때는 지금처럼 안쪽에 있는 내용들은 지금 이게 자, 부모 선택자를 참조해야 되기 때문에 자, ampersand를 사용해서 점 타이틀 내용으로 이렇게 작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폰트 사이즈 16. 자, 그리고 이제 여기 하위에 있는 요건들은 띄어쓰기가 이루어짐으로 저희가 그냥 타이틀이라고 작성을 하시면 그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그러면 극명하게 해당 예제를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연결된 그런 info와 연결된 타이틀을 쓸 수가 있고요. 하위 경로로서도 이렇게 작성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게 되죠. 자, 그 다음에 nesting에 관련된 요건들을 작성할 때 이런 기법들도 있을 겁니다. 저희가 간단하게 CSS로 전달해 드리는 걸로 이렇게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이런 기법들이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했을 때 <clears throat> 자, info에 대한 요건들은 background color 그리고 폰트 사이즈 뭐 이런 것들은 어렵지 않은데, 자, 지금처럼 이런 기법들이 있죠. 만약에 이제 상단에 있는 CSS가 변경이 됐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 저희가 이런 nesting에 대한 기법들은 자, 연관된 스타일을 여러 줄을 만드는 것이 아닌 하나의 집합체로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이렇게 있는데요. 자, 여기에 대한 장점에 비해서 여기처럼 info로 우리가 규정을 짓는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ampersand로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해서 타이틀이라는 구조를 연결시키게 되면 그러면은 여기서 아까는과 동일하게 이렇게 작성할 수 있겠죠. 자, 근데 info가 여기 있죠. 상위 선택자가 이렇게 있게 되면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박 body, 자, fixed 그리고 ampersand를 작성하게 되면 그러면 폰트 사이즈 30으로 이렇게 규정 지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만들게 되면 그러면은 타이틀 그리고 fixed 기법으로 작성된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기본적인 기법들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보고 있고요. 다음 내용들에 대해서 이렇게 접근을 한번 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요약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자, 여기가 저희가 이제 nesting을 쓰는 이유는 연관된 스타일을 여러 줄을 만드는 것이 아닌 하나의 집합체로서 이렇게 제작할 수 있다라는 그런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물론 자바스크립트에는 없는 그런 것들이고요. 자, 그 다음에 부분화와 그리고 불러오기라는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자, Sass로 작업을 하다 보면 그러면은 문장이 상당히 길어지고 복잡하게 구성돼서 문장을 쪼갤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문장을 분리하는 것을 부분화라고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렇게 부분화가 된 그런 Sass 문장을 하나의 문장에 불러오기를 한 다음에 컴파일하게 되면 그러면 하나의 CSS 파일로 그렇게 구현됩니다. 자, 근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그 CSS에서도 import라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근데 CSS import는 저희가 이렇게 굉장히 세분화된 그런 CSS 파일을 불러올 수 없는 것에 반해서 여기 Sass 파일에서는 여러 개의 파일들을 분리화시킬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 부분화시킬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러한 이유들은 저희가 가장 중요한 것들은 저희가 CSS로 import된 각각의 CSS 파일들은 로딩을 할 때 이런 웹서버를 통한 HTTP의 요청이 돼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 Sass는 여러 개의 Sass 파일을 import해도 최종적으로 하나의 CSS로 변환해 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내부적인 구조라는 거죠. 자, 내부적인 구조가 만들어져서 HTTP의 요청을 여러 번 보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실제로 결과적으로는 이제 하나의 CSS 파일을 요청하는 것이 돼서 필요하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조금 더 세분화돼서 파일들을 쪼갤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저희가 작성을 할 때 <clears throat> 뭐 import 구조로 이렇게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 일반적으로 여기에 대한 요건들을 한번 이렇게 불러와 볼게요. 자, 기능들을 이렇게 불러올 때 저희가 CSS적인 관점이 있죠. 근데 간단하게 요거에 대한 내용들은 전달이 안 된 것 같은데요. 자, 주석을 거실 때 지금처럼 라인 커멘트를 이렇게 걸 수가 있고요. 이는 저희가 CSS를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의아할 그런 소스들이 되겠는데요. 자, 이게 어떤 소스가 되냐면 한 줄일 때 이런 식으로 자바스크립트 형식의 주석을 작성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블럭 코멘트를 걸 수가 있습니다. 이는 저희가 만들어줄 때는 저희가 블럭 코멘트라고 해서 이렇게 작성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 물론 이거는 CSS에 있는 기능들의 주석이 같은 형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컴파일을 이렇게 해보면, 자, 라인 코멘트는 실제로 우리가 적용되지 않고요. 지금처럼 블럭 코멘트만 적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해당 소스들을 저희가 비교하면서 만들어 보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할게요. 자, 일단은 이제 부분화라는 구조를 가져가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CSS 상황에서 우리가 CSS 걸어보게 되면 그러면 이렇습니다. 저희가 CSS, 저희가 import라는 구조가 이렇게 있죠. import라는 구조를 가져가게 되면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제 @기호를 사용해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sign을 사용해서 저희가 이제 import 이렇게 쓸 수 있죠. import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URL 해당하는 CSS 경로를 이렇게 작성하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뭐 일반적으로 CSS 폴더에 뭐 import .css 파일로 이렇게 불러들이는 게 일반적인 작업 방법이 되겠는데, 저희가 이제 이런 식으로 CSS를 로딩하게 되면 그러면 실제로 웹서버를 걸쳐서 이렇게 불러오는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 Sass 파일에 대한 이런 import 구조는 다릅니다. 자, Sass import 구조는 저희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똑같은 import라는 이런 sign을 사용해서 import라는 구조를 가져가게 되는데, 여기에 대한 게 이렇게 해당하는 큰 따옴표로 연결되어서 해당 권한을 불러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처럼 뭐 import .scss 이런 확장자로 가져올 수가 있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여기에 대한 이런 SCSS 확장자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생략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확장자에 대한 내용들은 생략시킬 수 있어서 이렇게 불러오게 되면 해당 파일들을 이렇게 불러드릴 수가 있고요. 간단하게 저희가 이제 테스트 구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import sass를 하나 불러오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할게요. 해당하는 new 파일에서 CSS 경로에서 물론 그렇겠죠. 해당 파일을 이렇게 불러들이시면 그러면 해당 파일은 import .scss 확장자까지 물론 만들 때는 작성을 해야겠죠. 이렇게 작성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요건들을 저희가 작성해 볼게요. 자, import source를 한번 작성해 보면 그러면 여기처럼 우리가 변수 하나를 선언했다라고 하겠습니다. text color #000. 자, 이렇게 지정을 시켰고요. 자, 물론 여기에 대한 기호들은 Sass 파일이기 때문에 자, text color라는 이런 저희가 하이픈을 사용해서 변수를 선언하는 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저희가 그죠? 달러 기호를 사용을 해야겠죠. 달러 기호 사용해서 이렇게 달러 text color 지금처럼 검정색 지정을 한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놓고요. 자, 그 다음에 해당 파일을 한번 불러들여 보겠습니다. 자, 해당 파일을 불러들이면 여기서 import라고 쓰고요. 해당하는 파일들은 import라는 파일들이 이렇게 있죠. 그래서 아까 전과 동일하게 import 파일을 이렇게 불러들이시면 자, 소스를 불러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mport라는 경로는 지금처럼 해당 소스가 불러들여져서 저희가 소스를 지금 watch source라는 경로로 이렇게 불러들이시면 그러면 소스가 물론 소스가 이제 보이진 않지만 해당하는 변수 데이터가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변수 데이터로서 확인해 보면 자, 변수를 불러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해당 코드 값을 사용해 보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일반적으로 여기에서 변수를 선언할 때 자, primary color라는 걸 지정했고요. #333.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어떤 실제적인 소스를 한번 적어보면 박스 1번에 대한 데이터를 칼라 지금처럼 primary color라고 적용하면 물론 뭐 전혀 의심할 필요 없이 해당 소스가 적용되는 사례를 볼 수가 있죠. 여기서는 지금 watching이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바꾸게 되면 그러면 소스가 변경된 걸 볼 수가 있게 되고요. 자, 근데 이제 변수를 사용할 때 이런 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저희가 이제 소스를 import sass 파일에서 있는 경로로 적용을 한번 시켜보면 그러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칼라는 칼라라고 적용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text color 라고 적용을 시키면 그러면 이제 불러들였기 때문에 해당 소스에 대한 경로를 보시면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검정색으로 잘 적용되는 걸 볼 수가 있게 되죠. 자, 근데 여기에 대한 문제점이 발생됩니다. 자, 어떤 문제점이 발생되냐면 저희가 만들 때 여기에 대한 요건들이요. 자, import sass라는 이런 파일이 있는 것은 당연히 저희가 이제 불러들인 파일로서 존재하는 건 맞는데요. 자, 문제는 뭐가 되냐면 해당 요건들이 지금처럼 Sass 파일이 자체적으로 필요 없는 CSS 파일이 이렇게 생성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일종의 그냥 중간 과정의 파일들이 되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은 필요가 없어서 저희가 이제 해당 Sass 파일을 delete 시켰고요. <clears throat> 자, 저희가 만들 때 이런 파일들에 대해서 자체적인 파일에 대한 컴파일을 막아주기 위해서 지금처럼 해당 파일을 underbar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자, 물론 underbar를 쳤다고 저희가 불러드릴 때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는데 underbar 파일을 이렇게 불러드린 거죠. underbar를 작성하게 되면 그러면 저희가 다시 Sass 파일이 변경됐기 때문에 watching 상태로 바꿔주시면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그러면 변함없이 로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에 대한 underbar라는 기법은 지금처럼 해당하는 이런 Sass 파일 구조에서는 이 컴파일이 안 되게 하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해당 파일들을 불러들일 때, 자, 물론 이걸 불러들이지 않게 되면 그러면 당연히 에러가 뜨겠죠. 자, 에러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컴파일이 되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여기에 대한 에러가 발생될 겁니다. 그죠? 하게 되면 여기서는 not watching이라고 되어 있고요. watching sass라고 바꾸겠습니다. 자, 바꾸게 되면 자, 여기서 text color라는 게 여기서 변수상에서 없다라고 나오고 있죠. <clears throat> 자, 물론 지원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컴파일이 되지 않고 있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컴파일 에러가 났어요. 지금 compilation error라고 해서 에러가 났는데요. 여기에 대한 불러들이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요건들을 보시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작성할 수도 있어요. import 라고 작성하고요. underbar import .scss라고 작성할 수 있고요. 암묵적으로 underbar가 붙어 있는 상황에서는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컴파일 해보면 그러면 여기서는 에러가 나지 않죠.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컴파일 되는 상황들을 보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아웃풋을 한번 전부 제거하고요. 다시 한번 컴파일 해보시면 에러가 나지 않으면 정상적인 컴파일이 이루어진 거죠.
자, 여기서는 뭐 예전에 있던 에러가 뜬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해당 소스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제작이 됐고요. 자, 제작이 되면 지금처럼 이제 다른 파일에 관련된 에러가 뜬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작성이 됐거든요. 자, 근데 자, 이걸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이걸 없애보고 한번 테스트하면 되시겠죠. 이런 식으로 없애보고 다시 제거해 볼게요. 자, 이렇게 clear output 하고요. 다시 한번 하시게 되면 여기서 에러가 난 걸 알 수 있죠. 이거는 다른 파일인 것 같아요. 그죠? 요거는 12강 내용에서 에러가 났다라는 걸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처럼 여기서는 지금 현재 파일에서는 텍스트 컬러가 에러가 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하나 소스는 있어야 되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암묵적으로 underbar는 삭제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암묵적으로 저희가 지금처럼 underbar가 되어 있는 파일에 대해서는 underbar를 삭제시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Sass 파일, SCSS나 SASS 확장자에 대해서는 생략시켜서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그러면 success라고 붙어 있으면 정상적인 그런 부분이 만들어진 거죠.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이제 해당 기초 강좌는 두 개의 강좌로 나누어서 이렇게 진행할 예정이고요. 자, Sass 기초문법에 대한 내용들 저희가 진행을 첫 번째 시간으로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